지금 비행기가 날아가는데 비행기가 다 구름, 구름 앞쪽으로 날아가죠. 근데 가끔 보면은 비행, 원래는 어떻게 되냐면 비행기가 날아가다가 구름 안으로 들어가고 막 그래 정상이잖아요. 어떻게 다 구름 밖에 있어요. 그래서 이 비행기들이 쭉 처음에 가다가 중간에 잠깐 구름 속으로 들어갔다가 구름 밖으로 나오게 할 거예요. 이해되시죠?
네.
근데 이거를 위해서는 우선 조금 시간적 여유를 위해서 지금은 비행기가 다 오 초에서 멈춰버리잖아요. 오 초까지 오잖아요. 쟤를 좀만 늘릴게요. 다 십 초로. 키프레임 이동시키면 돼요. 십 초로 이렇게. 밑에 거 그대로 이동시켜서 십 초 이동시켜요. 그럼 조금 더 여유가, 여유가 생깁니다. 다섯 개 다. 플레이를 하면은 아까보다는 더 천천히 십 초가 여유가 있으니까 천천히 날아가겠죠, 이렇게. 그러다가 십 초 때 가고 다 만나게 될 거예요, 이렇게. 그러면 이제 뭘 할 거냐면 중간에 쟤네들이 구름 속으로 들어가게 할 거예요. 구름 속으로. 지금 오 번은, 오 번하고 사 번은 구름이 거의 없게 한데 구름이 있다고 생각하고, 생각하고 그냥 할게요. 자, 어떻게 할 거냐면요. 마스크를 줄 건데 배경이 육 번이죠. 육 번 배경이에요. 배경 사진 하나 갖고는 이렇게 줄 수가 없어요. 사진을, 어, 하나 더 복사를 해야 돼요. 육 번을 하나 복사할게요. 육 번. 육 번 트랙을 복사를 하세요. 마우스 오른쪽 누르고 Duplicate track. 그럼 여러분 생각을, 생각을 해보세요. 지금 내가 비행기가 날아가고 있어. 비행기가 날아가고 있는데 나중에 그 비행기들이 구름 안으로 들어가게 할 거예요. 들어가게. 들어가게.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? 들어간다는 거는 가려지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육 번 트랙이 가리면 되는 거예요. 그냥 가리면 되는 거예요. <laughs> 자, 육 번 트랙을요, 맨 위로 올려버리세요. 맨 위로. 다 가리게, 비행기들을. 육 번 트랙을 맨 위로 올리면 비행기 다 가려졌죠. 비행기 안 보이잖아요, 지금. 맞죠? 그러면 근데 육 번 트랙을요, 만약에 내가 일 번 트랙을 뮤트로 꺼도 하나는 보이겠죠? 왜 맨, 맨 밑에도 있으니까. 그럼 이 상태에서 일 번만 마스크를 씌우는 거예요. 일 번만 마스크를. 어떻게 쓸 거냐면요. 자, 이벤트 팬클럽 있죠? 팬클럽 들어간 다음에 들어가서 마스크를 쓸 건데 앞에서부터 아까는 점을 찍었죠. 점을 찍어도 되는데 점을 찍지 않고 마스크 클릭한 다음에 여기 보면은 사각형 있죠. 사각형 툴. 요걸로 그냥 누른 다음에 한 번에 이렇게 마스킹 줄 수도 있어요. 이렇게. 그럼 마스크가, 마스크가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밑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 포지티브, 네거티브 효과를 준 거거든요. 잠깐만요. 다시 다시. 아, 마스크 여기 체크를 해야죠. 이렇게. 네. 마스크를 주니까 다시 할게요. 다시 일 번 트랙 지우고, 자, 일 번 트랙을 육 번 트랙을 복사한 다음에 트랙을 하나 맨 위로 올릴게요. 그럼 가렸어요. 그럼 가렸으니까 안 보이니까 밑에 게 보이게 하려면은 마스크 주면 될 거 아니에요. 그쵸? 배웠잖아요. 그래서 쟤를 마스크를 줄 거예요. 여기 마스크 체크한 다음에 체크하고 사각형으로 줄 건데 가운데만, 여기 가운데만, 가운데 구름 들어갈 부분만 이렇게 마스크를 주는 거예요. 근데 이렇게 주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가운데만 가려지는 거예요, 지금. 그래서 보세요. 이렇게 주고 플레이를 하잖아요. 비행기가 날아가다가 아까 마스크 주는 데 부분에서만 비행기가 들어가요. 그리고 나오는 거예요. 이래요? 가운데로 마스크 줬으니까. 만약에 쟤를 마스크 준 거를 쟤를 어, 포지티브가 아니고 네거티브로 하잖아요. 그럼 어떻게 돼요? 비행기가 계속 안 나오겠죠. 계속 안 나오다가 마스크 부분에서만 비행기가 나온다고요. 앞에 보세요. 마스크 부분만 비행기가 나오는 거예요. 이렇게 반대로 주면. 사실 한 장을 하는 게 아니라고요. 그런데 지금 이 비행기가 들어가는 부분이 너무 어색하잖아요. 지금. 어색하죠? 너무 어색하잖아요. 이거 뭐가 이상하잖아. 너무. 그러니까 이 부분을 어떻게 주면 되냐면 페더 있죠. 페더. 페더를 주는 거예요. 페더를. 얘를 마스크 부분을 좀만 늘릴게요. 좀만 늘려서 주고 페더를 줄 건데 페더를 in으로 줄게요. In으로. In. In으로 주고 좀 자연스럽게 들어가게 페더 값을 주면은 보세요. 어떻게 들어가는지. 아까랑 다르게 플레이 가면서 어때요? 들어가는 게. 근데 지금은 반대로 가운데만 보였죠? 근데 제가 원하는 그게 아니잖아요. 가운데만 그 네거티브가 아니고 포지티브로 줘야죠. 우리가 하는 거는 비행 나왔다가 들어갈 때만 안 나와야 해야 되니까. 자, 앞에 보세요. 플레이 해볼게요. 비행기가 쭉 가다가 중간에 구름 들어갈 겁니다. 들어가서 나오는 거죠. 마스크 씹은 부분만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마스크를 줘갖고 나오게 하는 거예요. 오늘 한 거 어려, 어렵죠? 어렵지만 하나도 어려운 거 아니에요. 생각을 잘 해보세요. 그럼 이거 하면요, 어, 어떤 거 할 수 있냐면요, 우리 사무실에 내가 이렇게 앉아 있어요. 컴퓨터를 하고 있어. 근데 갑자기 누가 문에서 들어와요. 누가, 누가 들어오냐면 내가 들어오는 거야. 나랑 막 대화를 막 해. 너 옆에 앉아. 또 누가 들어와. 이런 거 만들 수 있어요? 없어요? 만들 수 있죠. 어떻게 만드냐면은 나 이렇게 앉아있는 거 그냥 찍어. 혼자, 혼자 있는 걸 찍어요. 찍고 또 내가 들어오는 거를 따로 찍어. 찍은 다음에 우리 둘의, 우리 둘이 겹쳐지지 않게 이동을 하게 해서 마스크로 한쪽을 지워버리면 이 밑에 영상에 내가 앉아있는 게 그대로 있는 거고, 내가 움직이는 일 번 영상은 또 이거대로 살아있는 거고, 이게 두 개가 이렇게 마스킹 되면은 같이 만나는 거잖아요. 대화할 수 있는 거고. 그래서 오늘은 어, 트랙을 이용한, 야, 쓰리디 못했네. <laughs> 쓰리디 못했어요.
다음 주.
어, 트랙을 이용한 마스크 부분까지만 했고, 이 트랙을 요걸 이해해야지 또 쓰리디를 하니까 다음 주는 우리가 실시간 방송이잖아요.
아니요, 다, 그 다음 주, 다음 주가 생일.
그래요? 그럼 다음 주에 쓰리디로 마지막 하면 되겠네요. 강의를요. 오늘은 마스크를 좀 더 했습니다. 오늘 거 좀 이해되셨어요?
네.
재밌죠?
네, 엄청 있어요.
네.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